지금 시장 왜 이러죠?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같은 주요 코인들이 하락을 하고 있죠. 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금리가 여전히 높다. 이천이십오 년 경제는 여전히 금리 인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올리며 위험자산에 대한 수요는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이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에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높은 금리는 자금이 안전자산으로 흐르게 만들고 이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자산들의 가격을 위축시킵니다. 하지만 이건 일시적이겠죠. 두 번째 이유는 거시경제 불확실성. 지금 세계 경제는 아직 불안정합니다. 특히 중국과 미국의 경제 경쟁이 심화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은 그 영향을 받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불확실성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점인데요. 불확실성은 정확한 정보와 데이터를 가진 사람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 지금 하락장이긴 하지만 암호화폐의 근본적인 매력은 변하지 않습니다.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여전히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면서 비트코인 역시 상승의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현재의 하락은 전형적인 조정기에 불과하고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의 가격은 다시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티에프 기관들의 참여, 그리고 더 강력한 규제의 안정성이 암호화폐 시장을 지지하는 요인들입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지금의 하락은 일시적인 조정일 뿐이며 기술과 혁신적인 성장을 고려했을 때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강한 반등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시 말해 하락은 결국 상승을 위한 준비일 뿐이죠. 돈이 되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요즘 비트코인은 너무 올랐다고 얘기들 합니다. 일억을 넘어서 이억을 바라보는 비트코인부터 오백만 원을 호가하는 이더리움, 그리고 미래를 알 수 없는 알트코인까지 미국의 경기 침체와 끔찍할 정도의 금리 변동성으로 당장 내일을 알 수 없는 현재 많은 투자자들은 불안감에 휩싸이고 있죠. 내가 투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타이밍을 봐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것부터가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혀 고민할 문제가 아닙니다. 암호화폐 투자는 우리 같은 서민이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지만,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지금같이 상승과 하락을 통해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가는 이 널뛰기장에 비트코인을 영 점 일 개라도 보유해야 하는 이유, 유망한 알트코인들을 지금 내 지갑에 담아야 되는 절대적인 이유 세 가지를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왜 암호화폐에 투자해야 되는가 그 이유 세 가지를 명확하게 설명드리고 돈을 버실 수 있도록 설득해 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우리가 암호화폐에 투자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 비트코인은 여전히 투자자가 적습니다. 가장 최근 세계적인 금융교육자이자 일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로 유명한 로버트 키요사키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은 전혀 높지 않다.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비트맥시들은 같은 생각일 겁니다. 반면 현재 일억을 넘겨서 이억을 바라보는 비트코인 투자를 생각하는 신규 투자자들은 이런 얘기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세계적인 투자기관과 금융계 임원까지 비트코인 투자를 권유하고 있는데 망설여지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주식 투자만 해오다가 덜컥 코인을 한번 투자하려고 알아보는데 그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일억이 넘는다 이랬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당연히 아, 너무 비싼데? 너무 오른 거 아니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겠죠. 또 어떤 생각을 할까요? 뻔하죠. 옛날 십 달러, 비트코인이 한 개에 만 원 정도 하던 시절이었으면 진작에 샀지. 이게 현재 투자를 망설이는 모든 코인 투자자들이 대부분 공감하는 항목입니다. 코인은 너무 올랐다. 코인으로 큰 돈을 벌던 시절은 이미 지났다고 생각한다. 그렇죠? 그런데 제가 대체 왜 이 영상에서 암호화폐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로 비트코인은 여전히 투자자가 적다라는 내용을 얘기했을까요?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겨우 오 퍼센트. 지금까지 시장 자유자본의 오 퍼센트만이 금융기관에 의해 비트코인에 투자된 것이 확인된 전부라는 거죠. 비트코인이 십 달러에 미치지 못했던 시절 전 세계 모든 언론에서 뭐 유령화폐다, 범죄 은닉자금이다, 결국은 다 없어지는 자산, 뭐 폰지 사기 이렇게 치부했던 시절부터 현재 이티에프의 승인을 받고 월가의 인정을 이끌어낸 지금도 겨우 오 퍼센트에 불과하는 자유자본만 비트코인에 흘러 들어왔다는 거예요. 고작. 그래서 현재 높다고 생각되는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는 매우 적다는 것을 제가 첫 번째로 얘기하게 되었고요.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 봅시다. 두 번째는 바로 이티에프는 이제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이건 제가 현재까지 밝혀진 팩트를 설명드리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 첫 번째, 모건 스탠리입니다. 미국의 투자은행이자 골드만삭스에 이은 세계 삼 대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에서 최근에 파격적인 행보를 시작했죠. 바로 자사 고객에게 비트코인 이티에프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규모는 약 육조 달러 정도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이게 우리 돈 팔천조 규모에 육박해요. 이 시점에서만 팔천조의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현재 비트코인 시총은 이천구백육십조 원입니다. 제가 방송하다 보면 뭐 시총만 놓고 시총이 높아서 올라가니 못하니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초기에 들어올 자금 규모부터 알려드리는 거예요.
암호화폐 부정론자들과 전 에스이씨 임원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자사 부유층 고객들한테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판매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 시작한 모건 스탠리는 미국 주요 은행 중 최초로 비트코인을 은행권에 진입시키는 행보를 보여주는데, 이렇게 되면 약 만 오천 명의 모건 스탠리 자산관리사들이 고액 자산가들, 즉 부자들에게 옵션을 제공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 자체가 금융시장에 폭풍을 몰고 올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규모를 육조 달러, 팔천조 규모로 예상한다는 얘기예요. 여기 엔간한 슈퍼개미는 끼지도 못해요. 오로지 전 세계 유명 부자들 자산만 가지고도 이 정도 규모 투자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금융업계의 혁신이자 판테라 캐피탈 씨이오인 코스모장이 최근 분석 결과를 내놨음에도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도입은 현재 큰 주목을 받지 못했고, 중요한 자금 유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배치된 자금의 아주 일부분만 이티에프 상품에 사용되었다. 이런 결과치를 언급했단 말이죠. 바로 이렇게 들어오지 못했던 자금들이 모건 스탠리의 암호화폐 시장 진입으로 인해서 쏟아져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 이티에프 호재 덩어리가 이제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제 이번 모건 스탠리의 결정으로 금융계는 중요한 변화를 맞이할 거고, 암호화폐 자체가 더 넓은 금융 환경으로 뻗어나간다는 얘기로 정리할 수가 있는 거죠. 비트코인을 이용한 신용카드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날도 멀지 않았다. 방송마다 말씀드렸습니다만 결국 시총을 끌어올리는 거는 대중의 관심이자 힘이거든요. 이게 바로 세 번째 이유에서 설명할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비트코인은 사람의 광기를 대변한다. 뉴턴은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천체의 움직임을 계산할 수 있지만 인간의 광기는 계산할 수가 없다. 비트코인이 어떤 기술력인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런 기술적인 이야기나 뭐 향후 디지털 화폐로서의 가치 같은 미래성 등에 대해 공부하시기 어렵다면요, 문과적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한 문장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코인은 인간의 욕심 결정체입니다. 인간의 욕심, 욕망, 이거 한계가 있나요? 없죠. 시대의 흐름은 갈수록 바뀌는 시간차가 빨라지고 있고, 기존 통화, 즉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화폐가 가지고 있는 이 합리성, 이걸 깨트리고 싶은 게 사람의 욕구입니다. 당장 내가 통장에 오만 원밖에 없어. 그런데 나는 이 오만 원이 오백만 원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 아니, 한 오억으로 할까요? 이게 뭐예요? 이게 사람의 욕망이고 다들 이런 생각 한 번씩은 하시잖아요. 내가 통장에 일억만 있었어도 내 통장에 들어있는 이십만 원이 십억이면 얼마나 좋을까? 이걸 그대로 대변한 거, 이 심리를 그대로 옮겨놓은 게 지금의 비트코인이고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겁니다. 옛날과 다르게 여러분들 직장에서 평생 일해가면서 노후까지 준비해서 그냥 이대로 늙어 죽을 생각하는 사람 이제는 없어요. 요즘은. 제 방송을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은 편이니까 이렇게 좀 얘기를 할게요. 자, 여러분들의 그 자식들은 본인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평생 일만 하고 겨우겨우 고생해서 겨우 연금 수령하고 있는 당신들의 처절함을 보면서 자랐단 말이에요. 대부분의 서민 가정에서 태어난 자식들은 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지금은. 지금 국민연금도 이천삼십오 년이면 고갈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하죠. 그래서 구십 년대생부터는 연금을 똑바로 수령할지 안 할지 이런 확률조차도 현재 미지수인 게 한몫을 하는 데다 애들 키워서 집 한 채라도 장만해 주려면 돈이 한두 푼 들어갑니까? 그렇죠. 말이 잠깐 살짝 옆으로 샜는데 바로 그래서 비트코인은 욕심의 결정체이기 때문에 사라질 수가 없던 얘기예요. 요즘 사람들의 모든 심리를 대변한 하나의 덩어리인 거죠. 말도 안 되는 변동성, 높아져만 가는 가격, 욕망을 그대로 담고 있죠. 이게 참 왜 재밌는 얘기냐면 그냥 아무것도 없이 능력도 없어 보이는데 주변에 꼭 난 백억을 벌 거야. 뭐 백억 다 만들고 다 쓰고 죽을 거야 내가. 이런 인물들 보신 적 있죠. 그럼 우리가 그 사람들 보고 뭐라 그래요? 바보라고 해요. 바보. 그리고 아 진짜 헛된 꿈 꾸지 말고 하는 일이나 열심히 해라. 이렇게 조언하기도 해요. 그렇잖아요. 자, 근데 비트코인이 이렇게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열광하는 거예요. 처음엔 바보라고 할 정도의 허구다 이렇게 생각하고 언론에서도 무시를 그렇게 했는데 결국 이게 현실화가 되어버렸고 벌써 천육백조라는 엄청난 돈이 몰렸어요. 이걸 그대로 재현해낸 게 일론 머스크가 퍼올렸던 도지코인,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그걸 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왜 올랐는지에 대한 이유를 일론 머스크가 가장 정확히 설명해 놓은 그 작은 표본이 도지코인이죠. 도지코인 보세요. 어땠습니까? 그냥 대충 강아지 얼굴로 코인 찍어내고서 테슬라 결제해볼게, 뭐 화성에서 쓸 너네 화폐로 사용할게. 자, 그 어떤 기술력도 미래성도 보이지 않는 그 불투명한 토큰 하나에 수십조의 돈이 몰리면서 대중들이 열광하는 일이 발생했어요. 아무 의미 없다고 했던 이 강아지 동전이 현재는 실생활, 뭐 영화관부터 마트부터 아주 결제 대용으로 사용되는 현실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일론 머스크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예요. 돈이라는 것은 결국 생활의 가장 중요한 가치를 얘기하죠. 그런데 이 가치라는 건 니들이 만든다, 대중이 만드는 거다. 비트코인은 사라진다? 사라질 수 있다? 이러다 빵원된다? 비트코인을 놓고 보면요, 이건 진짜 과거에만 얽혀있는 소위 말해 진짜 꼰대들이 하는 허풍이고요. 요즘 시대를 조금만 읽는다면 비트코인은 사라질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사라진다는 얘기는 문명이 사라진다는 얘기나 마찬가지로 볼 수 있어요.
제가 비트코인을 인간의 욕심, 욕망의 비유를 했잖아요. 여러분들, 이 욕심이 국가 간 전쟁을 부추기기도 하고 전 세계를 움직이는 힘이 됩니다. 이 욕심을 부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바로 이런 대중들의 심리가 자금, 규모, 시총을 떠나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을 움직이는 힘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 증가했지 결코 후퇴하지 않는다. 너무 뉴스적이나 뜬구름 잡는 문과적 설명에서 크게 와닿지 않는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는 경제적인 흐름보다 차트에 조금 더 신뢰를 두는 전문가입니다. 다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트레이딩에서 가져오는 수익률이 생각보다 크지는 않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분석을 거듭하면서 저와 제 가정에 큰 수익을 가져다 줬던 것은 간혹 흐름을 미리 읽고 진입했던 종목들이 있어요. 코인 종목들. 도지코인 사태 이후 빠르게 진입했던 전 그때부터 밈코인 투자했거든요. 시바이누, 뭐 페페코인 이런 것들의 이 밈코인 투자 행위가 제가 구 년간 차트 보면서 벌어들인 돈을 가볍게 넘어섰어요. 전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는 밈코인만 투자합니다. 저는 지금도 밈코인으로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흐름은 끝나지 않았고요. 자, 그 전에 오늘 한 이야기를 쉽게 좀 정리해본다면 차트를 모르는 분들도 세계 경제 뉴스에 귀 기울이지 않는 분들도 돈이 흘러가는, 즉 대중의 관심이 흘러가는 포인트 하나만 조금 일찍 알 수 있다면 아직 우리가 열 배, 스무 배, 백 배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시장 여전히 존재한다. 이걸 오늘 비트코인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먼저 좀 남기고 싶었습니다. 저는 요즘 앞으로 비트코인은 계속 올라갈 것이라는 가정하에 밈코인 중에서도 비알씨 이십이라는 새로운 코인 흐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밈코인은 쉽게 오르지만 쉽게 없어지고 또한 너무나 많이 생성되어 유망한 종목을 걸러내기도 어렵기 때문에 비트코인 블록체인에서 대체 가능한 토큰을 발행하고 전송하는 실험적인 토큰 표준, 비트코인 창시자 나카모토 사토시가 남겨놓은 마지막 선물이라는 얘기도 있죠. 이 비알씨 이십 밈코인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기존 밈코인이 가지고 있지 않은 비트코인의 보안과 탄력성을 상속받아서 신뢰와 안정성을 중점에 두고 개발되는 일명 비트코인 자체 밈코인을 비알씨 이십으로 분류할 수 있겠는데, 아마도 이게 초기 단계에 진입한 데다 밈코인이 처음 생겨났던 그 이십 년도 초의 시장 분위기와 좀 동일하게 투자자들의 관심이 아직 크게 쏠리지 않은 부분까지 소액 만원, 이만원, 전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요렇게만 넣어놔도 예전 시바이누 코인처럼 수만 배를 폭등해서 억 단위의 수익을 안겨줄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좀 긴 편이라 여기까지 다 봐주신 분들은 많이 없을 거라 생각해서 제가 지금 몇몇 전문가들과 주목하고 있는 비알씨 이십 코인 중에 가장 큰 성장을 예측한 종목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종의 힌트가 되겠죠. 밈코인답지 않게 상장 이후 가격을 완벽하게 이상적으로 찍어 누른 상태로 바닥에 근접해 매집 중인 모습을 봤을 때 단기 내 최소 이삼십 배는 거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분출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요. 종목명은 가려놨어요. 이걸 그대로 베껴다가 방송에 카피할 코인 유튜버들이 요즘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있다 할 정도로 보여드리는 건데요. 재밌는 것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국내 업비트, 빗썸 이런 데 투자하시는 분들은 상상도 못한다는 점, 그게 첫 번째로 블루오션이라 표현될 수 있겠고, 여러분들 해외 거래소에서 투자 어렵다고 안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 기회에 배우시는 것도 큰 수익을 향한 하나의 발걸음입니다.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내 업비트, 빗썸에 들어오는 종목들은요, 대부분 가격이 상승한 상태로 움직임이 크지 않을 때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상장이 돼요. 단물 다 빠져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 지금 이 방송과 현재 차트를 보면서 나도 비트코인은 상승할 것이라 믿고 있고 비트코인을 살 만한 큰 금액은 없지만 소액 뭐 오천 원, 만 원이라도 이런 흐름 밈코인에 투자해서 수십, 수백 배의 폭등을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현재 시청자분들 중에 계시다면 지금까지 보신 모든 분들께 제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오천 원, 만 원 집어넣는다고 움직일 종목 아니니까요. 많은 분들 소액씩 매수한다고 해서 전혀 누구는 먹고 누구는 못 먹고 이럴 코인 역시 아닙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삼일 오사오팔 이쪽으로 문자를 비트 두 글자를 지금 보내주시면 이 차트의 주인공 코인명이 무엇인지 유료방 업자를 가려내기 위해서 문자 검사하고 확인한 후에 정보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문자 꼭 남겨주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부자가 될 수 있을지 모를 히든코인, 그 어떤 유튜버도 다루지 않는 고급 정보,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또 돈이 되는 최고의 자료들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날 추워지는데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을사년 잦은 술자리 모임으로 몸 망가뜨리지 마시고 항상 가족을 먼저 생각하셔서 이천이십오 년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